뭐야? <laughs> 우리 오늘 뽕알 잘 떼고 오자. 화이팅이야. 화이팅. 오야. 좀만 참어. 이렇게 보고 갈래? 처음이지? 아, 할머니가 얼른 갈게. 안녕하세요. 철수 안녕. 오늘 마늘이 중성화.
아, 마늘이에요?
네.
음. 안녕. 여기시고
마늘이 그 뭐지? 귀가 조금 안 좋거든요. 그래서 귀까지 같이 양쪽 다 그냥 귀지 많고 그런 거야.
귀, 어느 쪽 귀, 그냥 양쪽 귀 다. 네. 알겠습니다. 끝나면 한 7시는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전화 한 번 더 드릴게요.
7시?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철수야. 철수 이리 와. 아구. <laughs> 우리도 벌써 5년 봤다, 철수야.
염증은 없는데
아이고, 울었어, 우리 애기. <laughs> 뽕을 두 개 나왔구나.
빈혈 수치, 이제 백혈구 이제 염증 수치, 이제.
네. 아이고.
지금 건강해요.
다행이다.
네.
아이고, 우리.
구토하는 증상이 없으면 그때 밥 주시면 되는데요. 밥은 오늘 챙겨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거 이제 잘 됐으니까. 네.
<laughs> 얘랑 그러면은 얘 동생 암컷은 언제 할까요?
뭐 걱정하시라고. 네.
걔도 예약 잡고 가면 좋긴 하겠는데.
개월수가 그러면 한 2월 말이나 그때가 아마 설일 거예요.
그때쯤에 전화를 드릴까요?
그래서 설 지나고 잡으시면 돼요.
응.
선생님, 저희요.
네.
동물농장 촬영했어요.
아, 진짜요? 아, 동물원에 왔다 갔어요?
네, 동물농장 촬영하고 갔어요. <laughs>
축하드립니다. 언제 나와요? 잘 알려줘요.
네, 제가 연락드릴게요.
방송.
마늘아, 얼른 가자. 응. 어야, 얼른 갈게. 어이야, 어이야, 어가, 어가. <laughs> 적응이 안 돼? <laughs> 후주야.